제가 어떤 식으로 드락 사용하는지 보고 사람들이 쓰기 시작했을 때 일주일 뒤에 한번 드락 지표 봐보세요. 지금 드락 승률 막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나오는 거? 내가 증명할게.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아파. 어차피 나는 텔이니까 초반 라인 그냥 버틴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앨리스 입장에서 이게 갱각이 나오려나? 선 너무 오래 쓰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오! 앨리스 형 고치각 봐라. 텔로 커버 플러스 심지어 오히려 킬까지. 어? 뭐야? 그걸 죽어줘? 아쉬운디? 나만 손해잖아. 저 형들도 죽을 줄 몰랐겠지? 근데 아크샨도 노플이라네요? 뭐 그럼 나쁘지 않을지도. 오, 플 없다며 있는데. 오, 국룰이지. 이제 노플은. 이제 노플은 인정이야. 선드락 딱 드락턴 조금 답답하긴 한데 그런 거 감안해도 괜찮아요. 지금 고정으로 쓰고 있는데 나쁘지 않네. 슉. 야미. 드락 너프 먹을 정도는 또 아니긴 해요. 뭐 통계 잡히는 것도 그렇고 탈론뿐만이 아니라 다른 챔들도 그렇고 막 너프 먹을 정도는 아니긴 해요. 아유. 아, 이놈의 아크샨 귀찮아 죽겠어. 어, 입 빠졌다. 이거 풀 뺐다. 까비! 어우, 진짜 잘 쬐는데 까비? 아, 씨. 뭔가 꼬였네. 이거 롤로 살려준다는 느낌으로 하다가 너무 급하게 해버렸다. 급하지 않았으면 더 좋았는데. 까비! 앨리스 제압도 먹었네. 기분 좋겠는데 이런.
때려봐. 오, 잠깐만. 이러면 때려지지. 풀려가지고. 때려봐가 아니지 이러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맛이 좋다니까요? 드락으로 부계정 새삼 찾았어. 지금 top rating 무한 갱신 중.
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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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칼봐. 톡 톡 톡. 어, 부시로 come on, 부시로 come on. No no no. 그쪽이 아니라 이쪽 이 녀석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가라. 어, 뭐야, 이번 판 드락 왜 이렇게 많이 터졌어 벌써. 벌써 팔백이야? 이 판 이, 삼천 보겠는데? 아, 왜 그래. 마우스에 아프지 마. 이 녀석아 일로와. 와, 씨, 드락 터지는 거 봐. 또 천백 됐어. 그냥 찍히는 그 양이 말이 안 된다니까? 밤의 끝자락 떴고.
제압되었습니다.
뭐 해볼래? 나 드락인데. 나 드락인데. 내가 너네 한 명 죽이면 너네 나 어떻게 죽일 건데?
포탑을 파괴,
나 못 때리는데. 나 지정 불가인데. 오케이, 탈진 싸게 뺐다 이 정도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정 불가인데. 지정 불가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 이제부터 지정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탈론 드락 승률이 왜 안 좋은지 알아요? 아직 그 사용법을 완전히 몰랐어서 그래. 아직 내가 아, 그 안 알려줬잖아. 지정 불가인데요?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드락 사용하는지 보고 사람들이 쓰기 시작했을 때 일주일 뒤에 한번 드락 지표 봐보세요. 제가 진짜 증명할 수 있어요. 지금 드락 승률 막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나오는 거? 내가 증명할게. 한번 다음 주쯤에 봐봐. 어떻게 돼 있니 통계.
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여기 라칸 있잖아. 내가 증명할게. 어? 그거 이를 빼면 어떻게 친구야? 이게 안 뺐으면 안 죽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아깝네. 어, 다행이다. 아펠도 잘 커서 아펠이 잘 밀어냈는데? 나이스. 이러면 괜찮다. 어, 이건 안 괜찮다? 살려야 된다. 괜찮다. 이게 아펠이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좋았다. 잘했네. 아펠 룰루는 진짜 후반 value가 미쳤다, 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